이번에는 가이드를 양쪽에다가 대고 가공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선을 그어 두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폭은 이십 밀리미터 폭에 깊이가 오 밀리미터로 홈을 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비트는 아까하고 달리 십이 밀리미터짜리 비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업할 홈은 이만큼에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 선 기준으로 가이드를 설치를 미리 해두었습니다. 이 설치해둔 가이드의 거리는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백 밀리미터 빼기 비트의 굵기 십이 밀리미터 둘로 나누게 되면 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구십사 밀리미터만큼 거리를 두고 가이드를 미리 설치해 두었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 가이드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먼저 설치한 가이드를 기준으로 반대편 가이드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거리를 얼마를 두어야 될까요? 이제 새로운 계산식을 하나 더 사용해야 됩니다. 제가 가공할 폭 빼기 비트의 굵기 그리고 더하기 플레이트의 지름입니다. 가공할 폭은 이십 밀리미터이고 비트의 굵기는 십이 밀리미터이니까 이십 밀리미터 빼기 비트의 굵기인 십이 밀리미터 더하기 이백 밀리미터 플레이트의 지름입니다. 하게 되면 이백팔 밀리미터입니다. 이백팔 밀리미터만큼 거리를 빼두고 반대편 가이드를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제가 미리 이백팔 밀리미터 폭으로 판재를 하나 미리 커팅을 해 두었습니다. 어, 이 판재를 먼저 설치한 가이드 편에 밀착을 시켜주고 나머지 반대편에 가이드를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쉽게 평행을 맞춰서 작업, 아, 가이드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하실 때는 작업하는 방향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왼, 가이드를 왼쪽 편에 놓고 미, 기대서 갈 때는 밀면서, 오른쪽 편에 가이드를 사용할 때는 기대고 당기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비트의 회전하는 방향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이드 부싱을 사용해서 가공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어댑터가 없어도 여러가지 라우터에 하나의 플레이트만 가지고도 어, 가이드 부싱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용을 매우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런 유니버설 플레이트나 가이드 부싱을 구입을 하게 되시면 이것들이 전부 인치로 제작, 인치 기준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개선해 보고자 이번에 밀리미터 가이, 가이드 부싱과 유니버설 플레이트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공구들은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유독 가이드 부싱을 사용할 때 인치를 기준으로 작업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또 비트들도 일반적으로 구매를 하실 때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제작된 비트를 구매를 하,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애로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이드 부싱의 세트 중에서도 외경이 팔 밀리미터, 아니, 외경이 십 밀리미터이고 내경이 팔 밀리미터인 이 가이드 부싱을 사용해서 템플릿 모양을 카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비트는 육 밀리미터짜리 spiral 비트를 사용하도록 하고요. 템플릿 모양은 제가 손잡이 모양으로 주로 사용하는 템플릿 모양입니다. 가이드 부싱을 이용한 카피 방법은 이와 같이 베어링이 달린 템플릿 패턴 비트와 달리 템플릿 모양에서 일정한 거리를 두고 가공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원하는 가공하는 치수보다 사용할 가이드 부싱과 비트를 먼저 설정을 해두고 그만한 공간을 미리 확보를 해둔 상태로 템플릿을 제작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방법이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가이드 부싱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이유는 패턴 비트의 베어링이 가공되면서 발생되는 열기에 의해 쉽게 손상이 되고, 장기간 사용 시 베어링에 의해서 패턴, 비, 패턴 자체, 템플릿 자체도 손상이 되어 여러 개를 카피를 하다 보면 처음과 마지막에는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가공하면서 한번 측면 부분에 가, 측면 부분은 모두 한꺼번에 가공해야 되기 때문에 가공에 따른 부하가 높아 위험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가이드 부싱을 장착을 하게 되면 비트와 가이드 부싱 사이에 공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외경이 십 밀리미터이고 비트는 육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총 사 밀리미터의 공간이 있는데, 양쪽을 둘로 나눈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씩의 공간만큼 그 템플릿에서 비트가 가공하게 되는 면까지 거리가 떨어지게 됩니다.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하실 때는 한 번에 다 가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에 나눠서 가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 플런지형을 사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푸싱으로 눌러 내려갔다가 올라왔다를 반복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이드 부싱을 사용해서 가공하실 때는 한 번에 눌러, 눌러, 눌러서 모두 한꺼번에 가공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가 받을 수 있는 부하량을 잘 생각하셔서 여러 번에 나눠서 가공해 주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가이드 부싱을 이용해서 템플릿 모양을 카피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패턴 비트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 이외에도 이렇게 일자 비트 끝단에 베어링이 달려있는 flush trim 비트, 라베팅 비트 등을 사용해서 템플릿 모양보다 크게 혹은 작게 똑같이 카피를 할 수 있겠습니다. 템플릿을 이용한 제작 기법을 사용하시면 직선적인 단조로운 가구에서 벗어나 폭넓은 디자인이 가능해집니다. 이상 디노스튜디오 최동식이었습니다.